스타렉스를 이용한 후진주차 수정하는 것에 대해 설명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후진주차 공식을 응용하여 똑같이 일 미터 간격을 띄워주시고 첫 번째 주차선과 운전자의 어깨를 맞추셨으면 핸들을 주차칸 반대 방향으로 모두 감아 전진, 전진. 이때 주차칸 방향의 거울 속에 조금 전 운전자의 어깨와 맞추었던 모서리 혹은 옆차 많이 보이도록 나가주시는 거예요. 기어부터 후진으로 변속해 주시고 핸들은 주차칸 방향으로 모두 감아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이대로 들어가시게 되면 옆차와 부딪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핸들은 원위치하여 천천히 엉덩이부터 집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주차칸 속에 우리 차량의 엉덩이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셨으면 머리가 어디로 기울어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머리가 기울어져 있는 방향으로 핸들을 모두 감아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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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양쪽 사이드 미러 속에 내 차량과 주차칸이 서로 나란히 평행되어 보인 것을 확인하셨으면 핸들은 원위치하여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주차 완성. 주차칸과 일 미터 간격을 띄우고 첫 번째 선과 어깨선을 맞추신 다음 핸들은 주차칸 반대 방향으로 모두 감아 천천히 전진, 전진.
기어부터 후진으로 변속해 주시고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도 옆차가, 사이드 미러를 통해서도 옆차가 아주 찔끔 보이는 것을 확인하셨으면 핸들은 주차칸 방향으로 모두 감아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 최대한 끝까지 가보시는 거예요. 최대한 끝까지 가셨다 기어부터 변속해 주시고 핸들은 반대로 끝까지 감아 천천히 전진, 전진. 더 이상 앞으로 나가고 싶어도 대발이가 스타렉스에 대한 차폭감이 없다 보니까 적당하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어부터 후진으로 변속해 주시고 우리 차량 기준으로 주차할 칸이 왼편에 있는 것을 확인하셨으면 핸들은 왼쪽 끝까지 감아 주시는 거예요. 양쪽 사이드미러 속에 양쪽 주차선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셨으면 핸들은 원위치하여 천천히 후진, 후진. 양쪽 사이드미러 속에 우리 차량의 간격이 비슷해 보이면 머리가 기울어져 있는 방향으로 핸들을 모두 감아 천천히 후진, 후진. 내 차량과 양쪽 주차선의 간격이 맞아 보이면 핸들은 원위치하여 천천히 후진, 후진, 후진. 주차 완성. 좋아요.